와룡봉추입니다. 자, 오늘 6월 2일 오전입니다. 미국 시장 얘기 좀 드려보고 우리 시장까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죠. 얘기를 들어보시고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바로 보겠습니다. 먼저 미국 시장인데요. 어제 되돌림을 만들었는데 뭐 강력한 반등이 나왔습니다. 이틀간의 조정을 바로 회복시키는 이 되돌림을 만들어 주었는데 이틀간이 아니고 어제 하루 조정이었었죠. 사실상은. 어제 일단 나왔던 경제지표들 몇 가지 좀 보면요. ADP 5월 ADP 민간 고용보고서 같은 경우 보면 비농업 고용자 수가 27만 8천 정도가 나왔습니다. 컨센이 16만이었어요. 전월이 29만 1000이었고요. 전월보다는 조금 줄기는 했습니다만 컨센 대비해서 엄청난 뭐 서프라이즈 대단한 서프라이즈를 좀 슈퍼 서프라이즈를 보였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레저 쪽이나 접객업 이쪽이 증가를 좀 급증을 했고요. 계속해서 이제 대면 접촉이 계속 늘어나고 있다라는 흐름을 볼 수 있는 거고, 반면 지금 최근 뭐 계속 지표들 나오는 거 족족 뭐 굉장히 좋지 않은 상황들이 나오고 있는데, 제조업 이쪽은 상당히 좀 비농업 고용 인구도 감소를 하는 이 흐름이 계속 지속이 됐습니다. 어제 좀 특징적인 부분 중에 하나는, 물론 이 ADP 고용보고서가, 민간 고용보고서가 이제 오늘 밤 나오게 될 이 고용보고서에 비하면 비중이 많이 줄어든 건 사실입니다. 사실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직자들의 임금 인상률, 이직자들의 임금 인상률이 전월 14.2%였는데 이번 달 13.2%로 1%포인트 정도가 줄었습니다. 기존 이 직원들의 임금 인상률 역시 6.5%로 전월이 6.7%였는데 이거에 비해서 또 0.2%포인트 감소를 했습니다. 특히 기존 직원들의 임금 인상률은 3개월 연속 지금 감소세를 보이고 있다. 그 얘기는 고용이 단단하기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과거처럼 고용이 타이트한 상태에서 임금이 계속 올라가는, 즉 구직자를 그러니까 그 기업들이 구인을 하기 위해서 이 기존 이직, 말이 자꾸 꼬입니다. 죄송합니다. 기업들이 기존 직원들의 이직을 막기 위해서 임금을 계속 올려줬던 부분, 그리고 다른 기업에 있는 좀 우수한 인재들을 빼오기 위해서 지불했던 임금, 이 부분들이 자꾸자꾸 줄어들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은 그나마 좀 고용 상태가 조금씩은 정상적으로 흘러가고 있는 상태구나라는 부분을 조금 알 수 있는 부분이었습니다. 일단 그런 부분이 있었고, 대량 해고자 수가 좀 많이 늘었죠. 전월 8만 8, 아니, 전월에 69,900건 정도가 됐는데 이번 달에 88,900건 정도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좀 대량 해고자 수는 좀 늘어났다. 해고자 수가 늘어났는데도 불구하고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같은 경우는 이번 주 23만 2천이 나왔고요. 컨센이 23만 5천이었으니까 컨센보다는 조금 낮았고 전월이 23만이었습니다. 거의 비슷한 정도의 수준이었다라고 볼 수 있는데 대량 해고자 수가 증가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현상이 발생하는 이유는 결정적으로 이 기업들이 reopening을 계속 해 나가는 가운데 한쪽에서는 계속해서 직원들 고용이 계속 늘어나고 있는, 소규모로 기업들의 어떤 이 취업자 수가 계속 증가하고 있는 상태고, 기술직, 그러니까 제조업 쪽에서는 대규모 해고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상태다. 이런 쪽으로 일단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ISM 제조업 지수 역시 제조업 지수는 계속 안 좋죠. ISM 제조업 지수 같은 경우 놓고 보게 되면 46.9가 나왔는데 전월이 47.1이었으니까 또 줄었습니다. 기준치 50 이하이고요. 신규 주문, 주문 잔고, 뭐 이런 것들이 크게 급감을 하는 모습이었고요. 그나마 생산지수나 고용지수 같은 게 조금 개선세를 보였다. 이런 정도가 있겠습니다. 전체적으로 하반기에 경기 침체가 올 거라고 예상이 되다 보니까 기업들이 고용을 감소시키고 있는 대량 해고가 좀 나타나고 있는 부분들도 있는데 전체적으로 아직까지는 고용이 큰 틀에서 보면 견조하게 버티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대신 하반기 때 경기 위축이 좀 예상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하반기 들어가서는 고용도 크게 위축될 가능성은 좀 있는 상태다. 이런 정도 볼 수 있겠고요. 어제 시장을 급등으로 만들었던 요인 중에 하나가 연준위원회 발언이었는데요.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패트릭 하커 필라델피아 연준 연은 총재가 나는 6월 동결에 일단 찍을 예정이야. 물론 오늘 밤 나오는 고용보고서를 봐야 되겠지만 현재 상태라면 스킵할 거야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스킵이라는 개념은 요번 달 한 달, 이거 한 번에 건너뛰임이잖아요. 한 번의 건너뛰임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면 7월은 아직까지 잘 모르겠어 라고 하는 개념인데, 일단은 6월 그러니까 고용보고서, 네, 오늘 밤 나오게 될 고용보고서 일단 봐야 될 것 같고, 다다음 주에 나오게 될 CPI까지 확인을 해보고 나서 괜찮으면 동결이 나오게 될 텐데, 이거 동결 이후에 7월 거는 7월 가봐야 알아. 아직까지는 몰라. 6월 또 경제 지표들 쭉 다 나올 거 아니에요. 그거 거의 다 확인이 가능하단 말이에요. 7월 FOMC에서는 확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거까지 아마 확인을 해야 되는 상태다. 그러니까 아직 연준 위원들도 지금 현재 상태, 어제 말씀드렸던 부분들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한 두세 가지 정도의 이유가 있었죠. 이것 때문에 금리 인상 못할 것 같고 7월 달에는 일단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 이게 아직까지는 실제 지켜봐야 되는 의미도 좀 있겠지만 시장의 기대 심리를 차단하기 위한 이 어떤 목적도 상당히 강하다. 아직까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제목으로 하반기 들어가서 한번 강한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 전체적으로는 지수 상승 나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계속해서 지금 상승이 이렇게 나오고 있는 상태잖아요. 나오고 있는 상태에서 강한 조정, 하락이 아니라 조정이라고 표현했습니다. 근데 조금 강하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는 이유가 최근에 지금 이 상승이요. 여기에서의 상승은 좀 덜했는데 요 구간에서 지금 5월부터 시작해서 나오고 있는 이 상승은 미국 내에서도 지금 월스트리트 전문가들도 지금 지적들을 계속 하고 있는 부분이기는 한데 지금 이 상승 자체가 AI 반도체 여기에 집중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부분입니다. S&P 500이 11개 섹터가 있는데요. 그 중에 요거하고 연결돼 있는 3개 섹터만 지금 상승이 나오고 있는 상태고 나머지 지금 8개의 섹터는 계속 보합권입니다. 지수가 계속 올라가니까 하락은 하지 않는데, 섹터가 하락은 하지 않는데 올라가지도 못하는 거죠. 즉 여기에 집중적으로 쏠림이 나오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 얘기는 바꿔 얘기하면 지금 엔비디아도 시총 1조 찍고 지금 한번 밀렸다가 지금 또 다시 올라오고는 있습니다만 영원히 계속 올라갈 수는 없는 거 아니겠어요? 이게 지금 최근에 너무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이후에 한 번 정도 강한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동안 지금 지수를 끌어올리면서 시가총액을 많이 끄집어 올렸던 애들이 조정을 주게 되면 우리 코스닥에서 에코프로 조정 나왔을 때 코스닥 지수 날라갔던 거 올라갈 때도 다른 종목들 다 그대로 있는데 에코프로 브라더스들이 2차전지 섹터들 끌어올리면서 지수만 올라갔던 그 상황들 기억하실 거예요. 그런 흐름들이 진행이 됐기 때문에 한 번 정도 얘들이 조정을 줘야 될 구간에서는 지수 조정이 비교적 강하게 나올 수 있다. 물론 얘네가 강하게 지수 조정이 나오게 되면 나머지 그동안 오르지 못했던 8개의 섹터들도 약간의 이 피해를 볼 수 있습니다. 하락이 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상대적으로는 견조한 모습을 보이게 될 거고요. 이렇게 되면서 키 맞추기가 한번 나오면서 그 뒤로 시장 일정 정도 정상화를 만든 이후에 하반기 후반으로 넘어가면서 시장 상승을 좀 만들어내지 않을까 일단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경기 침체 때문에 지금 하반기 때 안 좋을 거다라고 얘기하는 전문가들도 많이 있잖아요. 근데 물론 뭐 경기가 안 좋아져서 연착륙 흐름으로 넘어가게 되면 지수의 부담스러운 부분은 분명합니다. 왜냐하면 기업들이 실적이 좋지 않아질 수 있으니까. 다만 그런 상황이 오게 됨과 동시에 반대쪽에서는 금리 인하 상황들이 진행이 될 거기 때문에 그 부분을 상쇄시키면서 아마 지수는 견조한 흐름을 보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예상을 그렇게 하고 있고요. 다만 하반기 때 이제 하반기가 들어왔는데 하반기 때 들어와서 이 지수 자체가 계속 올라가기보다는 한번 얘네들이 꺾이면서 한 번은 눌렀다 갈 가능성이 높겠다. 일단 그런 정도로 보고 있고요. 아마 13,200포인트는 못 넘기는 걸로 보는 게 일단 정상적입니다. 지금도 사실 뭐 비정상적으로 올라오고 있는 게 맞는데 아마 여기는 못 올라오는 게 맞습니다. 다만 변수가 역시 있겠죠. 뭐 오늘 밤 발표되게 될 고용보고서. 만약 오늘 밤 발표되게 될 고용보고서가요. 한 지금 18만 8천 정도를 예상하고 있는데, 요걸 예상하고 있는데, 만약 뭐 19만 전후, 뭐 20만 이하 요 정도 나오게 된다 그러면 요거 못 넘습니다. 요거 못 넘을 거고요. 그냥 견조하게 버티는, 여기서 버티는 흐름 나오게 될 가능성 높겠고요. 만약 이거보다도 더 아래로 확 깨져서 나오게 되면 일단 한번 올라갔다가 내려올 것 같아요. 여기서 더 깨지게 되면 연준이 바라는 바대로 가는 건 맞는데 그렇게 되면 경기 위축에 대한 우려가 급격하게 또 늘어날 수 있습니다. 그때는 한번 올라갔다가 내려오게 되는 그런 흐름들이 좀 나올 거고요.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한 번은 눌렀다 갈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던 게 좀 빨리 올 수 있다는 거죠. 그게 그렇게 될 수 있을 거고, 그게 아니면 전반적으로 이 13,000포인트 전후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지금 매물 소화를 좀 해주지 않을까. 여기서 매물 소화하는 과정에서 그동안 못 올라왔던 애들이 조금 조금씩 따라 올라와줘야 강한 조정이라고 말씀드렸던 부분이 비교적 원만하게 지나갈 수 있는 거고요. 그렇지 못할 경우에는 아마 이렇게 한번 내려갔다 와야 되는 상황이 나올 수 있습니다. 지금 13,000포인트이기 때문에 12,400까지, 뭐 좀 심하면 12,000까지 이렇게 밀릴 수 있는 상황들이 한 번은 지금 올 것 같은데, 이렇게 오게 되면 사실 충격이 좀 클 수 있죠. 단기적으로는. 그 부분을 말씀드린 겁니다. 일단 그런 정도로 보고 있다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우리 시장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자, 우리 시장은 잠시 후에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상황을 보게 되면 코스피 중심으로 강세 출발을 했고 코스닥은 강보합 출발을 했는데, 출발 이후에 코스닥은 한번 눌림이 진행이 됐고, 그리고 지금 횡보, 코스피는 지금 계속적인 횡보가 진행 중입니다. 외국인들 현재 <clears throat> 코스피 매수 중이고 코스닥 매도 중이고 선물 매수 중인데 의미가 크게 없습니다. 그렇게 크게 방향성을 갖고 움직이는 어떤 흐름은 아직은 아니다. 시장 전체적인 수급은 중립 이하 흐름입니다. 기관들도 지금 현재 큰 뭔가의 변화가 없는 상태고요. 아, 그리고 하나 아까 말씀을 못 드렸던 것 중에 하나가 월스트리트 저널의 닉 티미라오스 기자 있잖아요. 이분이 오늘 새벽에 연준이 6월 인상 중단할 것 같고 7월에는 다시 인상할 수 있다. 요런 정도의 기사가 한번 나오면서 일단 연준 요번에 FOMC에서는 동결 가능성이 크게 높아졌다. 일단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공포지수 같은 경우도 지금 거의 최저점까지 내려와 있죠. 이제 그렇게 되면 공포지수가 다시 바닥 찍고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도 열려 있습니다. 그 부분이 아까 말씀드렸던 하반기에 한번 강한 조정, 이것과 연결될 수 있는 부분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움직이고 있는 섹터들 보게 되면 반도체 섹터들 움직임이 좀 있는 게 삼성전자 때문입니다. 하이닉스 지금 1%대 상승 나오다가 지금 상승폭 반납을 좀 하고 강보합권에 있는 상태인데, 삼성전자가 1% 이상 올라오면서 반도체 섹터를 지금 끄집어 올린 것 뿐인데 나머지 애들은 대부분 지금 음전환한 상태입니다. 그렇게 썩 좋은 상태가 아니고요. 바이오 섹터들도 오늘은 대체로 하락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도 불구하고 <clears throat> 시장 견조하게 버티고 있는 이유는 2차 전지 섹터가 받쳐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일단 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움직이고 있는 섹터들 죄송합니다. 이 광고 전화가 너무 매일 이렇게 옵니다. 특별하게 눈에 띄는 섹터는 별로 없는데 전력 설비 관련해서, 그러니까 변압기 관련한 섹터들 아침에 뉴스들 좀 나왔잖아요. 이러면서 현대 일렉트릭이나 효성중공업 같은 종목들 지금 급등이 좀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시멘트 가격 인상으로 인해서 조금씩 또 우호적인 흐름, 강한 흐름이 좀 나와주고 있는 상태고요. 그 외에는 지금 뭐 특별하게 눈에 띄는 섹터가 없습니다. 미중 갈등에 따라 가지고 대만 문제 때문에 희토류 섹터들 조금 움직임이 있긴 합니다만 크지는 않고요. 우크라이나 곡물, 그러니까 흑해 그 곡물 협정 또 한번 깨지니 많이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곡물 섹터들도 움직임이 좀 있습니다만 그렇게 강하지 못합니다. 이게 인버스적 성격을 가진 섹터다 보니까 지수가 버티고 있으니까 못 올라오는 거예요, 이 섹터들이. 자, 현재 외국인들 매수 중인 종목들 보게 되면 삼성전자, 하이닉스, 삼성전기 정도 눈에 띄고요. 매도 상위 쪽에서는 눈에 띄는 종목이 없습니다. 코스닥 시장 쪽에서는 메디톡스, 경창산업 오늘 뉴스가 좀 있었었죠. 그 다음 뷰노, 원텍, 강원에너지, HPSP, 윤성 FNC, 한국전자금융, SNS텍 이런 종목들 매수가 좀 들어오고 있는데 대체로 전기차 섹터들. 자, 그 다음에 매도 상위 쪽에서는 jyp엔터, 에코프로, 루닛, 파마리서치, LNF, 알테오젠, 바이오니아, HLB 같은 종목들 매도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매도 상위 쪽에서는 2차전지 시총 상위 섹터들에서 조금 나오고 있는 모습이죠. 자, 지금 보시면 2차전지 섹터들은 전반적으로 조금 뭐 나쁘지는 않습니다. 근데 크게 강한 섹터들이 없어요, 지금. 케어젠 정도 말고는 종목도 지금 강한 종목들이 지금 보이고 있지 않은 상태고요. 펄어비스 관련해서는 오늘 게임 관련주들 아침에 장전 뉴스 브리핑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부분들 그 영향이 좀 있는 것 같고요. 코스피 시장 쪽도 오늘 전반적으로 빨간불이기는 합니다만 강하지는 않습니다. 삼성전자 정도 제외하고 LG화학 정도 제외하면 강한 흐름은 별로 보이지 않습니다. 포스코 퓨처캠 어느 정도 좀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고, 이 부분들 때문에 코스피 상대적인 지금 강세가 좀 만들어지고 있는 정도 수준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시장 오늘 지금 2600포인트 근처로 지금 올라오고 있는 모습인데, 일단 2600포인트 근처까지 올라와서 아마 이게 돌파 시도가 한번 나오고 나면 우리도 한번 눌림이 한번은 나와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우리 자체적으로 쏠림 현상이 지금은 크게 과거에 비하면, 그러니까 한 달 전과 비교해서 쏠림 현상이 그렇게 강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미국의 영향 때문에 조금은 한번 2600포인트 위로 올라서고 나면 한번 눌림이 나올 거라고 보여지고요. 요거 눌림 나올 때 2540포인트 정도 선에서 어느 정도 해결이 가능하기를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최대 열려있기는 2500포인트 정도까지 열려는 있는데 2540포인트 정도에서 일단 한번 올라갔다가 강한 조정이 나올 때 그런 정도의 흐름이 한번 예상이 되는데, 이게 언제일지는 정확하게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오늘 고용보고서가 나온 상황을 보고 이후 시점이 조금 결정되지 않을까 보여지고요. 한번 조정이 나오고 나서 다시 올라올 때는 수급확산세가 지금보다 또 조금 더 좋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한 달 전에 수급 확산세가 엄청나게 심했었고요. 지금 최근 들어서 수급 확산세가 조금은 좀 나아지고 있는 수급 쏠림이 한 달 전에 매우 심했고 지금은 쏠림이 좀 약해져 있는 상태에서 확산세가 나타나려고 하는 조짐 정도가 보이는 거고, 한번 눌렀다가 다시 올라오게 될 때는 그때는 수급 확산세가 조금 더 강해지는 흐름이 나타나지 않을까, 일단 그렇게 예상을 해보고 있습니다. 일단은 최근 시장이 지수만 올렸던 흐름들이 좀 강하게 있었잖아요. 미국을 중심으로 해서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우리도 그 영향을 어느 정도는 미국만큼은 아니겠습니다만 받을 것 같다. 그게 오늘의 일단 핵심 포인트입니다. 우리 시장도 그래서 2600포인트 위로 한 번은 볼 것 같은데 한번 보고 나서는 한번 눌렸다가 이후 시장 수급 개선세와 함께 바닥 잡고 다시 한번 올리면서 하반기 상승 흐름을 만들어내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오늘 오전 말씀 여기까지 드리고 마치겠습니다.